애완동물의 실종은 단순한 분실 사건을 넘어 보호자에게는 가족을 잃은 것과 같은 아픔을 남깁니다. 하지만 경찰 신고만으로는 사건 해결이 쉽지 않습니다. 명확한 증거가 없으면 적극적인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바로 증거자료 수집입니다. 애완동물 실종 사건은 일반 사건과 다른 특수성이 있습니다. 실종 직후 단서는 급격히 사라지고 CCTV 사각지대나 인적이 드문 장소에서는 개인이 증거를 확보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단순 실종이 아닌 절도나 불법 거래로 이어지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증거가 필요할까요? 첫째, CCTV 영상 확보와 분석입니다. 반려동물이 사라진 시간대와 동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목격자의 진술 기록입니다. 초기 진술은 시간이 지날수록 왜곡되기 때문에 빠르게 확보해야 합니다. 셋째, 현장 물증입니다. 발자국, 털, 목줄과 같은 흔적은 위치 추적의 단서가 됩니다. 넷째, 온라인 모니터링입니다. 중고 거래 사이트나 SNS에서 유사한 동물이 거래되는 사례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은 개인이 직접 하기에는 한계가 분명합니다. 장비와 경험, 법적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시그마 탐정사무소는 전문적인 증거 수집을 통해 사건 해결 가능성을 높입니다. 초기 상담부터 현장 조사, 자료 분석, 그리고 최종 보고까지 체계적인 절차로 진행됩니다. 또한 고해상도 카메라, 드론, 음성 분석 장비 등 전문 장비를 활용하고 수집된 자료는 법적 효력을 가질 수 있도록 관리합니다. 애완동물 실종 사건은 감정적으로 대응할수록 단서를 놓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 단계부터 전문가에 의한 증거 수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반려동물 실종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시그마 탐정사무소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공유와 좋아요로 가족을 찾아주세요.